언제쯤 이탈리안식을 먹어보나 싶었는데 오늘 마지막 날 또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이 그날이에요.
예.
네.
자, 꽃게 스파게티, 꽃게 로제 스파게티.
음.
자, 어떤 것부터 하실 거예요?
어, 일단은 면부터 삶을 건데, 어, 보통 이제 스파게티 이렇게 일 인분이 어느 정도 되냐고, 오늘은 백 그램인데 백 그램이 어느 정도냐면은 한 백 원짜리 동전하고 오백 원짜리 동전 사이 정도.
네. 예.
어, 보통 요 정도 사이즈면은 요 정도면은 한 일 인분 정도가 됩니다.
음. 예. 이 스파게티 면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저는 그 중에서도 펜네라는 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펜네.
음, 맞아요.
맞죠?
펜네라는 면도 있고 뭐 링기니면, 스파게티면, 스파게티 니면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이 스파게티 면이니까 아, 요 어떤 제품의 브랜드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요렇게 지금 면이 나왔고, 요거를 한번 제가 끓는 물에 한번 삶아 볼 텐데, 여기다가 이 꽃소금을, 소금을 좀 한 줌 넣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간을 좀 맞춰 주겠습니다.
예? 스파게티 면을. 예. 오.
자, 그 다음에 면을 넣을 텐데 기본적으로 요렇게 좀, 어, 어, 면보다 좀 프라이팬이 좀 작, 냄비가 좀 작다라고 하시면은 이걸 넣다가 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좀 멋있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걸 살짝 이렇게 한번 틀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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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비틀어요?
살짝 틀어준 상태에서 넣어주면 이렇게 살짝 전체적으로 들어오는데, 이 상태로 살짝 살짝씩만 눌러주시면 살짝 살짝 들어갑니다.
예. 예. 이런 동작들은 셰프님만, 셰프님들만 하실 줄 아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네. 네. 이렇게 하시면서 또 이제 친구들이 집에 왔을 때 이런 또 장기술 같은 거 보여주면은 갑자기 또 요리력이 딱 굉장히 또 잘하는 것처럼 또 보여질 수 있으니까 이제 작은 냄비에서도 면 부러뜨리지 않고 삶아낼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러게. 예. 예. 자, 그리고 셰프님 또 궁금한 게 이 스파게티 면을 삶을 때 얼마 정도 삶아야 하는지 그 정도가 또 있다면서요.
네, 보통, 어, 스파게티 면 봉지에 몇 분 삶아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한 육 분에서 팔 분 정도 삶으시면, 어, 알단테라고 해가지고 씹었을 때 약간 심지가 살짝 있는 정도의 수준, 그 정도 수준이 됩니다.
예. 네. 오, 들어봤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분들은 약간 좀 덜 익었다, 꼬들면 같다라는 느낌이, 어, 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팔 분 넘어서 한 십 분 정도까지 삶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맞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예. 어, 맞아요. 저도 그 정도 삶아야 우리가 평소에 좀 좋아하던 식감의 그런 면이 됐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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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그리고 또 중간중간 삶을 때 요렇게 살짝 좀 저어줘야지 면이 눌러붙지 않으니까 요런 식으로 한번 좀 삶아, 육 분 정도, 육, 칠 분 정도 오늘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자, 그럼 면이 삶기는 동안 저는 다른 재료들을 한번 손질해 볼까요?
알겠습니다. 저희 꽃게를 한번 손질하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실 또 이제 꽃게가 철인데 이 꽃게가 들어간 로제 스파게티, 어, 굉장히 기대돼요.
네. 네.
꽃게가 또 제철일 때 굉장히 맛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또 요런 꽃게를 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한겨울이라든지 봄 같은 데는 또 절단 꽃게라고 또 냉동되어 있는 것도 파니까 네, 그런 것들 준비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 꽃게를 제가 오늘 준비했는데 이 꽃게 게껍질 같은 경우가 좀 신선하지 않은 경우는 단단하지 않고 좀 흐물흐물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맞아요. 요즘 뭐 잘 나오니까. 예. 어, 그래요? 예.
그리고 배를 봤을 때 배가 하얗지가 않고 약간 조금 색깔이 좀, 어, 좀 검게 되어 있거나 그런 것들은 어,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 누가 보기에도 깔끔하고 튼튼한 게.
깔끔한 친구로 구매해 주시고, 손질한 요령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 배에 요런 요렇게 껍질 같은 거 요렇게 손가락에 들어갈 수 있게 딱 되어 있어요.
예. 근데 딱 보기에 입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쵸?
이, 네, 그렇죠. 잎 같은 느낌인데 요걸 요렇게 살짝 벗겨주신 다음에 요렇게 벗겨주시고 이걸 살짝 빼주시고
예. 예. 어.
버리고, 이 상태에서 살짝 껍질과 다리 쪽을 살짝만 이렇게 살짝 한번 빼면
예. 예. 딱 홈 같은 게 있어요.
요렇게 빠져요.
와, 와. 어, 깔끔하게 그냥 했어요.
요렇게 빠지거든요. 깔끔하게 빠지죠?
예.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왔고, 그리고 요렇게 나왔는데 요것도 오늘 저희가 다 쓸 수는, 요걸 그대로 다 이, 조리할 수는 없으니까 반을 잘라가지고 먹기 좋게 요 상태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 그쵸. 예, 먹기 좋은 크기로.
그리고 요런 부분, 앞부분 같은 거 지저분한 부분 요렇게 잘라주시고,
네. 예. 이 아가미는요?
아가미도 빼주시면 좋아요. 손질을 해주셔도 훨씬 더 깔끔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요렇게
예. 지금 또 철이라 그런지 살이 꽉 차 있네요.
음, 살이 꽉 차 있죠?
예.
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아주 손쉽게 자, 꽃게도 손질을 해봤습니다. 이 다음 어떤 걸 손질해 볼까요?
어, 이제 향을 낼 수 있는 채소들을 한번 좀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어, 일단 양파를 좀 먼저 한번 곱게 좀 다져주시고요.
네. 예.
양파.
찹 썰어 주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찹.
예.
전문 용어 또 나오셨네요.
아.
이렇게 양파는 또 찹으로 살짝 썰어주시고, 그리고 마늘도 간마늘도 좋은데 마늘은 살짝 제가 어, 약간 반씩 썰어가지고, 네, 네,
예. 셰프님, 그 이태리어로 마늘이 뭐 알리나 뭐 올리오 뭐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알리오.
이렇게 또 하나 배워가네요, 셰프님.
네, 이렇게 마늘 다섯 개 정도를 이렇게 편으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예. 편으로 맞아요.
음.
이 파스타, 스파게티에 이렇게 마늘이 편 썰어 들어가면 그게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죠. 간마늘로 하면은 채소를 볶다가 금방 탈 수 있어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고, 아, 그리고 먼저 방울토마토까지도 절반 정도로 먹기 좋게 좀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스파게티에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썰어주시고,
네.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 꽃게 스파게티에 들어갈 재료들은 어느 정도 손질한 것 같아요. 저희가 그리고 면을 미리 좀 이렇게 삶아놨는데 한 십 분 정도, 구 분에서 십 분 정도.
네,
아, 셰프님이 한 거는 알단테 느낌이에요?
그렇죠. 한 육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삶았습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윤기가 나요, 셰프님?
요렇게 여기다가 어, 면을 삶아 놓은 다음에 잠깐 그 이런 볼이나 접시 같은 거에 담아 놓으면 어, 전분 성분기 때문에 그냥 막 달라붙을 수가 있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어, 면을 삶고 난 다음에 보관하실 때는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면이 눌러붙지가 않아요.
음. 어, 또 좋은 팁인데요. 셰프님, 그리고 저희가 살짝 면수를 받아놨는데 이건 어디다 쓰시려고 그런 거예요?
이 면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 이 소스의 농도도 맞출 수 있고 기본적으로 어, 면수에 면이 갖고 있는 맛이라든지 그런 전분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파스타를 할 때 농도 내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네. 농도 내기. 네. 자, 이렇게 모든 재료들이 준비가 됐는데요. 자, 이제 어떤 과정을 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어, 소스부터 만들어야겠죠?
예. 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유명 레스토랑 셰프님이 알려주시는 로제 스파게티, 로제 소스.
네. 자, 제일 먼저 올리브유를 살짝 한번 둘러주시고요.
네. 진짜, 아, 로제, 로제 소스가 왜 이렇게 유명해졌는지.
네.
이제는 뭐 로제 소스가 들어간 떡볶이도 나오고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요.
맞아요. 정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약간 그 드셔보신 분만 드셨던 소스였는데,
그러니까 아니 왜 색깔이 흰색도 아닌 것이 빨간색이 아니, 아닌 것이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예전에는.
맞아요. 정말 장미, 로제는 또 장미란 뜻인데 장미빛 나는 그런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먼저 그 채소 중에 마늘부터 한번 먼저, 네, 알리오.
네. 알리오.
아, 바로.
예.
자, 이렇게.
예. 아무래도 이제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네.
근데 금요일 하면 내일이 또 주말이고 하니까 저는 집에서 이렇게 꽃게 스파게티 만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가족들과 친구들과.
음. 요렇게 근데, 어, 채소, 어, 꽃게를 볶기 전에 지금 마늘과 지금 양파를 넣을 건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거는 마늘을 충분히 향을 내주셔야 돼요.
예. 예? 예.
어, 충분히 향이 내지 않고 그냥 볶게 되면은 마늘은 그냥 씁쓸한 맛이 있는데 마늘도 구우면 단맛도 나고 좀 구수하잖아요.
오. 예. 맞아요.
그런 향이 충분히 빠질 수 있게 이렇게 마늘을 색을 내주시고 색깔이 좀 났죠?
네.
여기다 양파를 한번 넣어볼까요?
예. 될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양파하고
예. 네.
마늘이 지금 볶이면 양파의 단맛과 그리고 마늘의 아린 맛이 그리고 이 그 꽃게의 비린 맛을 완전히 잡아줄 수 있을 거고,
네. 아, 이 양파와 마늘의 향이 이 꽃게의 혹시나 모를 비린 맛을 잡아줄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로제 소스의 풍미도 좀 더해줄 수 있고요.
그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색깔이
나고 있어요.
마늘도 색깔이 났고, 그죠?
예. 근데 확실히 이제 마늘이 들어가면 씹는 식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두껍게 썬 이유가 있네요.
그렇죠. 너무 얇아버리면은 금방 타버릴 수 있으니까, 그러면 또 탄맛 나면 안 좋으니까 지금 마늘도 지금 색깔 보시면은 좀 노릇하게 좀 나온 게 보이시죠?
타버려요. 예. 아, 그리고 셰프님, 이 오일을 쓸 때 그 올리브 오일임에도 불구하고 뭐 종류가 제가 잘못 썼는지 뭐 잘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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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리브 오일 어떤 오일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음.
뭐 엑스트라 버진이 있고 뭐 뭐가 있잖아요.
보통 이제 엑스트라 버진 같은 경우는 어, 오일을 처음 그 올리브에서 기름을 짰을 때 나오는 기름인데 발열점이 낮아요.
네.
그래서 좀 잘못됐, 요리할 때 뭐가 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아마 볶거나 아니면 튀김할 때 엑스트라 버진을 사용하지 않거든요.
오. 예?
그거는 발열점이 낮기 때문에 금방 타요.
그 드레싱 같이 먹는 거예요?
드레싱이라든지 뭐 레스토랑 가면 빵 찍어 먹을 때 이렇게 먹을 때 날로 먹고, 여러 번 정제한 거는 포머스라든지 그냥 일반적으로 올리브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어, 올리브유라고 되어 있고 아니면 pomace라고 되어 있거나 아니면 퓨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볶거나 튀김 요런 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유. 예? 네. 오늘은 그럼 어떤 거예요?
어, 일반적으로 오늘은 올리브유, 퓨어 올리브유.
아.
네. 양파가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제 꽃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예. 어, 바로요?
네, 꽃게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신선한 꽃게철에, 예?
네,
꽃게장만 드시, 드시지 마시고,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 한번 볶아주겠습니다.
네. 어우, 비주얼 너무 멋있네요.
안에 꽃게 이 껍질에 보면은 내장 같은 것들이 붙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 살짝 볶이면은 굉장히 구수하고 담백하거든요.
예. 네.
그것도 같이 넣어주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꽃게를 다 익혀주나요?
네, 이 상태에서 아니요, 겉에 살짝만 색을 한번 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혹시 모를 비린내와 그리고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제가 갖고 온 게 하나 있습니다.
음. 어, 화이트 와인이죠.
그 화이트 와인이죠, 그죠?
예.
화이트 와인을 살짝 한번 지금 한번 넣어줘 볼까요?
아.
네, 화이트 와인을 잠깐 들고 있어 주시고 이걸 살짝만
예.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와인이 기화되면서 지금 비린내도 다 같이 날아가고 그리고 기본적인 맛있는 향들이 이제 그대로 배이게 돼요.
어? 예. 그 와인에. 예. 아, 정말 조금 소량 넣는데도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이제 맛이, 네, 그렇죠. 풍미가 굉장히 더 좋아지고 맛있어지죠.
예.
이렇게 지금 이제 완성이 됐고, 이제 어느 정도 일 차적으로 꽃게는 볶아졌거든요.
오. 예. 네.
여기다가 오늘의 주인공 소스 넣어볼게요.
네. 자, 토마토 소스 들어오고요.
토마토소스,
자, 비율이 중요할 것 같아요.
토마토소스 넣어주고, 그리고
네. 우유예요.
우유하고, 그리고 생크림
네. 생크림.
살짝 넣어주시고, 생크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다 면수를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네.
면수를 요거를 살짝 넣고,
네.
살짝 좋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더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살짝 한번 끓여볼게요.
네. 네. 셰프님, 이제 이 토마토 소스가 다른 재료보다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크림 소스보다.
맞아요. 토마토 소스가 너무 많이, 토마토 소스가 시판되는 토마토 소스가 향신료하고 뭐 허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향이 굉장히 진하거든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조금만 들어가도 이 풍미 충분히 낼 수 있으니까 크림 소스보다는 좀 적게 내주시면 좋습니다.
네. 맞아요. 이 토마토 소스 너무 많이 들어가면 그냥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스파게티 맛이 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면 이제 장밋빛 주황색으로 좀 변하고 있죠.
아, 예.
여기다가 스파게티 면도 한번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한번 끓면, 끓으면
네, 끓으면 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오이, 오일을, 오일을 묻혀놔서 그런지 붙지 않았어요.
네, 서로 하나도 들러붙지 않고 정말 맛있게 지금 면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살짝 이제 한번 일, 이 분 정도만 살짝 더 끓여가지고, 그쵸, 농도가 지금 아직은 좀 묽은데 농도를 더 내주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파마산 치즈, 맛있는 파마산 치즈 넣어주고, 네, 파마산 치즈 넣어주고, 그리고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예. 살짝 농도를 잡아가는 거죠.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사실 저는 이 파마산 치즈 따로 구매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피자나 이렇게 뭐 이렇게 이탈리안식 시켜 먹으면 이게 치즈가 따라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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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 잘 모아놨다가.
집에, 집에 보시면 저희 집도 보면은 파마산 치즈 없었는데 그 계란 꽂아놓는 그 사이사이에 어, 지난번에 먹고 남았던, 어, 파마산 치즈가 거기 사이사이 하나씩 껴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 여기다가 약간의 후추 살짝 넣어주시고, 네.
예. 예. 아, 셰프님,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사실은 로제 파스타나 로제 스파게티 먹을 때 이, 이 토마토의 향이 조금 덜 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생토마토의 느낌 같이 약간 산뜻하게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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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음, 그리고 꽃게가 들어가가지고 사실 꽃게 대신 뭐 제철 맞은 꽃게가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또 맛있었겠습니까.
예. 그러게요.
네. 오늘 뭐 꽃게 대신 다른 해산물을 뭐 왕새우를 넣어도 되고 해산물을 넣어서 다른 로제 파스타도 여러분들 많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게요. 야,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저는 완성 접시도 준비해 볼게요.
네. 네. 자, 그리고 토마토 소스 면을 담을 때는 면 담는 것도 다, 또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젓가락을 면에다 꽂으시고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말아주세요.
네, 맞아요. 팁! 예. 맞아요. 여기 말려 있어야 돼.
이렇게 동글동글 말려 이렇게 말면 이렇게 면에 이렇게 스파게티 면이 따라오거든요.
예. 네?
요거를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좀 닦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꽃게를 살짝 여기 하나 더 넣어주시고, 또 이 친구도 살짝 꽃게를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네, 여기다 이제 소스를 만들어 놓은 소스, 로제 소스를 살짝 한번 부어주고요.
어. 어, 예. 어. 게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갔는데 뭔가 이렇게 좀 특별하죠? 아, 이 로제 소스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어도 맛있거든요, 숟갈로.
거기다가 아까 껍질 남은 거 있잖아요.
예.
위에다 살짝 이렇게 올려주면 꽃게 한 마리가 들어간 로제 파스타가 이제 완성됐습니다.
우와.
이렇게 분위기 있는 꽃게 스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